ご注文は爆裂魔法ですか？
돌격개미. 2019년 판에 돌격개미 뭐 찾는 퀘스트가 있었던가? 메구밍이 말을 거는 거 보면은 메구밍이 의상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. 귀족 저택에서 일하던 요리사가 독립해가지고 차린 레스토랑이 호평인 모양인데. 넌 외상값 떼를 쓰는 잉의 신. 꿀의 체질? 하나 받지 않는다. 입맛이 사치스러워지면은 그만큼 식비가 많이 들어간다고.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경제 발전이 되기 전에는 개미가 뭐 별식이라고 해야 됐던가? <laughs>
セイクリッドヒー
助かったよ。
この一撃で。
これで攻撃が当たるだろう。
ライト・オブ・セイバ
어서 육룡에게 반익어를 입혀야 돼.
ーエクスプロージョン。ナイス爆裂。
나이스 폭렬. 유능한 아쿠아? 말 잘 듣는 아쿠아 때문에. <laughs> 아쿠아가 이렇게 말을 잘 들을 리가 없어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랜덤으로 아쿠아가 말을 안 듣는 이벤트가 추가됐더라고요. 갓 구워낸 과자가 메이드 카페인 줄 알았는데 bind를 걸어주면 가능해요. bind가 걸린 상태에서만 한정으로. 저녁부터 할인 세일이라. 뭐 일단 얘네들이 본 바탕이 문제지 외견만 보면은 충분히 미소녀이기 때문에. <laughs>